네, 비가 내리는 점심입니다. 자, 오늘은 보시다시피 비가 계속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네, 점심시간이라 이제 점심을 지금 먹어야 되는데 비가 와서 밖에 나가기가 좀 불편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기지에서 점심을 좀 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얼마 전에 TV에서 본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라면인지 라볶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라볶이식으로 먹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물이 좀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스프는 다 넣지 않더라고요. 물이 작으니까. 네, 스프는 다 넣지 않습니다. 이렇게 스프도 넣고 건더기 스프도 넣고 준비를 해주시고요. 물이 끓는 대로 물의 양을 좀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제목은 그냥 뭐 라면 볶음? 네, 그 정도면 되겠네요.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요즘에 워낙에 유튜브로 또 맛있는 음식 소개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유튜브 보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스프는 2개만 넣고요. 라면은 제가 4명이라 오늘 시동생, 뭐 얼마, 임대표 해갖고 저희 4명이라 스프는 2개, 물의 양에 따라 라면은 한 4개 정도 좀 넣어볼까 합니다. 뭐 건더기 스프는 짠 게 아니니까 건더기 스프는 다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준비를 해두시고요. 아, 이게 핵심이더라고요. 이게 이 계란이 핵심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잘 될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계란이 핵심이에요. 이게. 흰자하고 노른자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흰자하고 노른자 분리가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게 뭐 내 프로가 아니라서 쉽지만 않습니다. 이게 일단 그래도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좀 끓고 있네요. 네, 끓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끓기 시작하면 일단 물의 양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물의 양이 좀 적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좀 적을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.
오늘 처음 한번 해보는 거라 좀 뭐 양해를 좀 바랍니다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. 요즘 가스가 약합니다. 가스가 약해서. 아, 가스가 좀 약했습니다. 가스. 아, 좀 기대 반, 걱정 반입니다. 지금 뭐 새로운 시도인데. 여기 라면이 또 이렇게 딱 이렇게 몰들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또 이렇게 보이겠지만, 근데 또 모양이 딱 잡히면.
뭐지 이게? 제목이 뭐야 이게?
이게 제목이 이게 라면 네, 라면 조림입니다.
조리기?
라면 조림입니다. 라면 조림. 라면 조림. 라면 조림. 오늘, 아이고, 요즘에 뭐 저게, 어떠세요, 경기가, 임 대표님?
많이 안 좋습니다. 많이 안 좋아서 라면 조리기 하나 더. <laughs>
뭐, 진짜 우리나라 대한민국 힘내서 코로나도 이겨냈으면 좋겠고, 또 경기도 활성화돼서 다들 좀 걱정 없이 밥 먹고 사는 거, 걱정 없는 나라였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뭐, 한 끼에 뭐 10만 원짜리 먹자는 게 아니라, 뭐, 그냥 간소하게라도 걱정 없이 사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들어가야겠습니다. 물이 좀 더. 네, 물이 조금 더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간이 조금 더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
엄청 더 넣어야
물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라면이 돼버리니까. 네, 그리고 자, 나머지는 이제 요거 우리 아까 준비했던 거 요거 계란 흰자 이제 투하됩니다. 자, 네. 이게 라면이 너무 익어서 넣어버리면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라면이 다 익기 전에.
자, 그래서 아까보다는 비주얼이 훨씬 이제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게 아까보다 좀 좋아지고 있고요. 이게 지금 인내가 필요합니다. 이게 모든 게 이게 세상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, 예, 이 고생은 성공입니다. 이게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맛 좋은 음식이 나오지 않을까. 자, 그래서 색깔이 좋아지고 있어요. 아까 초반에 걱정스러웠는데 이 색깔로 봐서는 이제 어느 정도는 먹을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뭐 다 음식이 이제 다 끝난 거면 이제 덜어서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 해서 이제 여기 올려놨습니다.
자, 젓가락 하나 들고.
자, 이제 먹으면 되는데요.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해서 여기에다 이렇게 같이 노른자에다 좀 찍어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조금 빳빳한 느낌이 나긴 나는데, 아, 맛있습니다. 근데 짭조름한 맛이 노른자가 이렇게 좀 섞여지니까 좀 짠맛 좀 덜하고요. 그래도 뭐 먹을만 합니다. 먹을만 하고 뭐 이따 물 한 세 바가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맛있게 먹읍시다.
자, 드세요. 처음 먹어보는 거 먹어볼게요.
예, 뭐 처음 드시는 음식이시죠? 뭐 좀,
모르는 사람들이 먹은
뭐,
먹을만 하네요.
예, 뭐 어떤가요? 뭐 노른자하고 이제 또 비벼가지고,
괜찮네. 섞어 먹으니까 특이하네, 특이하기는.
예.
이런 맛 처음입니다. <laughs> 어우.
예, 조금 이게 짜신 분들이 있어요. 약간 짜시게 느끼신 분들은, 여기에 우유를 조금 넣어서 먹으면은 완전히 이제 해갈이 됩니다. 우유입니다, 우유. 조금 짠맛이 이제 강해서 원래 우리 시동생이 당뇨에 고혈압에 뭐 맞은 지병이 많아요. 그래서 조금 싱겁게 먹는다고 우유를 조금 하십니다. 예, 조금만 하시고 비벼서 먹으시면 맛이 아마 좋으실 거예요, 한번. 예.
비주얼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예, 뭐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뭐 먹을만 한가요?
우유 넣으니까 훨씬 더 괜찮네.
네, 우유가 훨씬 맛있어요.
근데 우유를 다 넣으신 것 같은데요.
아, 조금밖에 안 먹는데? 어? 우유 넣으셨어요? 응.
난 우유 좀 많이 넣었어.
음.
여기 우유 넣을까요?
응? 아니, 우유 넣으니까 괜찮네.
뭐야?
<laughs> 너무 괜찮네.
우유를 좀, 원래 우유를 희석시키는 겁니다. 뭐 드실래요?
다 넣으세요. 다 넣으세요.
아, 드세요, 그러면.
우유를 넣어야겠네, 우유를.
너무 확실히.
네, 부드러워지고. 근데 면도 좀 촉촉하게 되고.
짠맛도 없고, 짠맛도 좀 덜하고, 부드럽고, 괜찮네. 저 처음 먹어봐요. 우유 넣어 먹는 게 처음이에요.
먹었어.
네?
하여튼 뭐, 맛있습니다. 아우. 뭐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시범 삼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인생은 도전입니다. 맨날 먹는 거 먹어도 재미없고, 뭐 만나는 사람만 만나도 재미없고, 예. 하여튼 뭐 새로운 게 여러분 도전하는 또 하루 보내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